할렐루야. 오늘은 로마서 10장입니다. 믿음을 통한 구원이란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오늘 말씀 보면요. 10장 10절에 보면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니라, 이렇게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이 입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에 이르고 또 복음을 전파를 통해 또 만민에게 또 그 복음을 전파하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에게도 정말 하나님의 순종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구원 은혜를 우리가 입고 또 우리가 그 은혜를 입은 자들은 하나님의 은혜에 동참을 해야 됩니다. 어떻게 동참하냐? 우리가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또 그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 얻는 것처럼 또 복음을 전하는 자가 없으면 듣는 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들을 귀가 있는 자들은 복음을 전할 때에 그 귀가 열려서 구원받는 사람들은 그 말씀을 잠시 잠깐 전했을지라도 그 귀가 열려서 정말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또 말씀을 전하는 동시에 구원을 얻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지금은 사람들이 다 때가 다 됐다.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다 말세다, 종말이다. 이렇게 말들을 많이 합니다. 왜 그러냐 하면 또 전 세계적으로 전쟁이 또 있고 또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고 소상공인들이 지금 벼랑 끝에 섰습니다. 왜? 이렇게 음식을 차려놓으면 사람들이 많이 와서 드시고 장사가 원활하게 돼야 되는데 장사가 안 되고 사람들이 적게 오고 준비를 많이 해놨는데 팔리지가 않으니까 어렵습니다. 그리고 또 소상공인들 음식이나 또 요새는 커피를 많이 마시잖아요. 카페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카페에도 사람들이 옛날에는 드문드문 있어서 장사가 엄청 잘 됐어요. 카페가 사람들이 북적거리고 많이 있었는데 지금은 커피집도 체인점도 많이 열리기 때문에 또 경제적으로 힘들기 때문에 두 번 사 먹을까 한 번 사 먹을까 한 번 사 먹을까 안 사 먹을까 하니까 또 경제가 어렵습니다. 또 경제가 어렵다 하니까 사람들이 정말 부유층이나 돈 많은 사람들은 봄, 여름, 가을, 겨울 옷 파는 사람들 있잖아요. 옷을 자영업자들 옷을 파는 사람들은요.
좀 돈 있는 사람들 사시사철 옷을 멋진 걸 사 입습니다. 그렇지만 형편이 어려운 사람들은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옷을 다 못 사 입습니다. 입던 거 입고 이러다 보니까 또 경제가 어려워지고 소상공인들이 점점점 어려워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소상공인들이 보면은 자기 하던 것이 안 되니까 이렇게 알바로 뛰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하루에 일당을 받고 한 달치를 받겠지만 그 문을 닫아놓고 돈을 벌러 가는 사람이 많습니다. 왜? 일단 먹고 살아야 되고 또 일단은 돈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조금 움직이고 친구를 만나든지 누구를 만나더라도 친척을 만나든지 친구를 만나든지 할지라도 보통 뭐 카페나 뭐 어디서 만나잖아요. 그러면 커피값이 나와야 돼. 또 교통비도 나와야지. 또 기름값도 나와야지. 자기 자신들이 차를 몰고 다니면 또 기름값이 들지 않습니까? 그래 여러모로 또 사람을 만나고 하게 되면 돈이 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집에서 만나고 집에서 먹고 같이 이렇게 했기 때문에 그래 돈은 안 들지만 요새는 워낙 바쁘다 보니까 사람들이 밖에서 만날 수밖에 없어요. 신속하게 만나고 신속하게 헤어지고 이래야 되기 때문에 또 카페나 또 여러 가지 이래 마트나 이런 데 가서 또 우리가 장을 보고 또 그렇게 사서 또 가정에 조금이라도 살아가는 데에 돈이 많이 안 들려고 사람들이 무척이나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처럼 우리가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의를 우리가 깨닫지 못하면요, 사람이 스스로 선한 자도 없고 스스로 악한 자도 없어요. 근데 믿음을 가지지 않고는 분별력이 없어집니다. 믿음이 가지고 영적으로 분별력이 있으면 사람들이 정말 물질이 없어서 아껴지는 것이 아니고 돈이 없어 아껴지는 게 아니고 정신이 황폐해져서 사람들이 자기가 잘못해놓고 자기 탓으로 안 돌리고 자꾸 남의 탓으로 모든 스트레스를 남의 탓으로 돌리다 보니까 생판 얼굴을 못 본 사람들한테 달려가서 칼을 찌르고 이런 거는 완전히 정신병 수준입니다. 정신이 황폐하다는 것은 정신이 지정신인데도 지정신이 아니라 악한 정신이 악한 영들이 들어오며 사람을 자꾸 죽이려 해요. 자꾸 살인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죽여놓고 내가 왜 죽였는지 모른다. 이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기 자신의 의를 드러내는 사람들이 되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는 자가 되고 주님을 말씀을 우리가 자꾸 읽고 듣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면요, 정말 우리가 영적인 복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육적인 복은 세상의 복이잖아요. 건물, 땅, 뭐 투자해서 돈 많이 모으고 돈이 많다 보니까 이자놀이 사천놀이 이래 한 사람도 많이 있어요. 그래가 돈을 번다 하지만은 그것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왜? 2세 3세 자기 후대 자손들이 잘 되지를 못해요. 당대는 될지 몰라도 후세는 잘 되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남의 눈에 피눈물을 흘리면서 돈을 받아가 이자를 받아가 그걸 쓴다면요, 그 복이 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정말 이 세상에 모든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예수님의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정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택해서 이 세상에 보내셔서 많은 사람들이 또 복음이 전파되기를, 또 그 복음을 듣고 믿음의 구원을 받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거부하거나 또 듣지 아니한 자들은 그 복음에서 떨어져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말씀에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이 무엇인지 또 분별하고 또 그 말씀의 뜻이 핵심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면요, 자동으로 복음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우리의 복임에도 불구하고 복을 차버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성도들도 하나님이 구속 가운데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또 의롭게 또 의롭다함을 인정받은 그 구원의 은혜를 소유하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옛날에는 예수를 믿으려면요, 두드려 맞기도 하고 환난이나 핍박이 먼저 옵니다. 그리고 진짜 자기가 믿음이 굳건해서 신앙 고백을 하고 굳건한 믿음 생활이 있는 사람들은요, 핍박이 오든지 괴로움이 오든지 구원의 복음을 온 세상에 다니면서 전파하고 그들 정말 구원받을 사람들을 하나님이 택해 주실 때에 그 사람들이 구원을 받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면서 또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거하기 위해서 수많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파했는데 그들이 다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우리 민족을 구원하실 것이고 예수 메시아를 거부하면요, 우리는 이방인들과 또 믿지 않은 자들과 똑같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메시지를 받아들이지 않는 그런 사람들에게도 지속적으로 구원의 메시지, 하나님의 메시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고 천국 가자고 항상 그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그 복음을 전했는데 그 사람이 받아들이고 안 받아들이고 자기 자유의지지만 안 받아들인 사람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서 의에 이르고 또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이루게 한다고 하였습니다. 그것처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서 의에 이르는 그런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 마음이 없이는 구원을 얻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인격적이고 또 우리에게 인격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우리를 만나게 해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를 또 받아서 그 은혜를 잊지 않는다면 우리가 끝까지 복음을 전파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고 우리 예수님 또 내 안에 있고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우리가 담대하게 믿음을 가지고 이 땅에 나아가서 복음을 당당하게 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0장에 보면 20절에 보면은요, 이사야는 매우 담대하여 내가 나를 찾지 아니한 자들에게 찾은 바가 되고 내게 듣지 아니한 자들에게 나타났노라, 이렇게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했을 때 마음으로 예수를 믿고 또 하나님 말씀을 자기가 소유하게 되면 정말 그 말씀 안에서 구원이 일어나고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주를 영접하고 또 순종하고 회개하고 이렇게 나가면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하고 우리 자신이 잘나서 우리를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고 주님 앞에 구원을 받는 믿음의 사람으로서 구원을 받는 택한 백성으로서 인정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 많습니다. 또 믿지 않은 사람도 많습니다. 그렇지만 진정한 마음으로 믿고 또 인격적으로 그리스도와 교제하는 성도들이 또 많아지면 존귀한 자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한다는 증거도 말씀에 의지하고 그 말씀을 자랑하고 또 감사하고 찬양하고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으로 정말 너무 은혜 속에서 감격하며 살아가는 그 구원이야말로 정말 주님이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음으로 예수를 믿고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성도들과 또 믿지 않은 영혼들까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끝까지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참 그 주를 영접하는 그 순간까지 그들이 순종하고 돌아올 수 있고 회개하는 그 시간까지 우리가 하나님 문을 닫기 전까지 우리가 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해서 주님이 최고 기뻐하는 것이 예수를 믿고 회개하고 돌아오고 구원받는 백성들이 많아지는 걸 최고 기뻐합니다. 그래서 오늘 주일도 사람들이 다 예배를 드립니다. 또 숫자가 많고 인원수가 많고 사람들이 차고 넘친다 해서 그 사람들 중에 구원을 많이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과 믿음의 뜻대로 하는 자들이 구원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믿음을 잃지 않고 주님이 원하시고 바라시는 그 뜻대로 행하는 자가 돼서 승리하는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